집 아저씨가 양계를 하셨어요. 닭값이 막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니까 수입이 없더라고요. 이걸 우리가 어떻게 해가지고 소비를 해보자. 시어머니한테 의논을 했더만 시어머니, 아, 이거 내가 할 줄 아는 게 있다. 이래가지고 이제 이걸 시작하게 된 거예요. 보신하면 삼계탕. 그래가지고 이제 입소문을 타고 해가지고 잘 됐어요.
그때 엄마가 다리가 너무 많이 아파서 수술을 하셔야 됐었어요. 그래서 이제 엄마 수술하러 간 사이에 여기를 맡아줄 사람이 필요하니까 그때 이제 하던 일을 그만두고 여기 이제 삼계탕에 왔거든요. 도와준다는 개념으로 그냥 꾸준히 있다가 보니까 열심히 해야 되겠구나 라고 그냥 자연스럽게 하게 된 것 같아요. 10년도 넘었을 거예요.
10년도 훨씬 지났죠.
내가 그 한 30, 40년 하면서 굉장히 힘들고 그랬었는데 이거 딸한테 물려줘가지고 이 딸도 내만치 고생을 하면 어떨까 이런 마음도 많이 들었지만은 생각보다가 뭐 반찬이라든가 속에 있는 재료라든가 이런 걸 다 개발해가지고 하니까 보기 좋아요. 국물 맛내는 거 그걸 잘해요.
그때 당시는 국물을 만들려고 하면 그 쌀뜨물 조금 하고 파나 그런 것도 넣어야지요. 약초는 그때는 안 넣었어요.
엄마가 한 번은 약수물을 받아오시더라고요. 어디 가니까 약수물로 삼계탕을 끓이는데 좋대더라. 그러면 맛이 매일 변하니까 안 된다. 육수에 대해서 다른 방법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. 이러면서 생각을 하다 보니까 실제로 저희 육수에 대해서 가장 많은 걸 전담하신 분이 이분이십니다.
우리만의 이 식당이 가져야 할 뭔가 무기가 있어야 되겠다. 이 국물 맛을 정말 남녀노소가 깔끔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 뭘까 하고 실험을 많이 해봤어요. 그러다 보니까 국물이 남다른 어떤 그런 것들이 좀 생기기 시작하더라고요. 지금은 채수하고 약재들 들어가는 거, 그 다음에 대추, 마늘, 생강, 월계수, 잎, 그 양이 되게 중요해요. 말씀을 아주 깊숙이는 못 드리겠지만 <laughs> 어느 한 가지를 그렇게 하면 그 기름기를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도 있고, 그런 거를 조금 찾았죠.
그때는 레토르트라고 불렀죠.
레토르트라 그러죠. 예전에 한 십몇 년 전에 저희가 충청도까지 가서 공장 섭외도 하고 해갖고 10,000세트인가 제작을 해서 팔기도 했었는데, 사실 그 당시에는 이게 대중화가 되지 못했어요. 그런데 이번에 백년가게가 생기고 중소기업청이랑 소상공인연합회에서 이런 밀키트를 한번 해보자 제안을 하더라고요. 밀키트 제작을 해서 작년에만 10만 세트 팔았었어요. 이 밀키트는 변화를 줘서 시일을 더 두고 그렇게 해서 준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우리나라에서도 꽤나 풍기삼계탕 하면 유명한, 영주에 가면 꼭 한번 들려야 하는 음식점 중에 하나로 만들어 보고 싶은 게 그게 마지막 바람이고요. 앞으로도 지금 현재 이런 맛이나 이거를 잘 잃어버리지 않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.
제가 계속 이 삼계탕 하나만을 할 때 사람들이 아, 여기는 삼계탕만을 해 이러고 계속 찾아와 주는 그런 가게였으면 좋겠어요.